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서서 삶의 여정에 승리를 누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팔월 이십육일 오늘의 주만나는 하나님의 뜻을 가까이 하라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남부 전쟁을 마치고 길갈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남부 정벌을 마친 후에 승리한 그곳에 머물러 정비하는 것이 아니라 길갈로 돌아갔을까요? 그 여정 속에 주시는 교훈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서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첫째로 단번의 승리는 전적인 순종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전쟁의 일정은 상식을 벗어났습니다. 고대의 전쟁에서 한 번의 공성전을 치르려면 지키는 병력보다 최소 세 배가 넘는 인원이 보급로를 끊고 포위를 해야 했고 성 안에 물과 음식이 떨어질 때까지 버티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혹시 밖에서 지원군이 오면 성안과 밖에서 협공을 당하기도 했기에 성을 공격하는 쪽이 무조건 불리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공성전을 일곱 차례 거치면서 쉬지도 않고 각각의 성읍을 하루 이틀 만에 점령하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단번에 빼앗았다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사람이 지휘하고 계획해서는 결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결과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이스라엘이 승리의 조건을 충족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가나안 땅의 정복은 아직 다 이루지 않았는데 일 장에서 가나안 땅을 밟는 대로 이미 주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차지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와 미래 시제가 한 문단에서 동시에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전쟁을 수행하는 이스라엘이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지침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승리의 조건을 충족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보여준 승리의 조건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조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약속의 삶의 현장에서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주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전적인 순종만이 남아 있습니다. 나의 생각과 성품으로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더라도 세상 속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킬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길갈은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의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처음으로 진을 친 곳이고 유월절을 지킨 거룩한 땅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다라는 증거를 남기기 위해 기념비를 세운 땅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의미가 있는 장소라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의아한 일입니다. 땅을 점령했으면 거기서 머무르거나 지켜야 할 텐데 오히려 처음 있던 곳으로 돌아옵니다. 남부 정벌이 끝났기에 전쟁의 원점인 길갈로 돌아갔습니다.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실 다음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과 죄의 유혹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하나님께서 일하신 흔적이 진하게 남아있는 길갈로 이동한 것입니다. 그곳에서 재충전하며 누가 이스라엘을 인도하는지, 무엇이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시는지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상태를 쉽게 잊어버리고 환경에 동하는 것이 너무 쉬운 사람들입니다. 승리하고 나면 어느새 그 영광과 기쁨에 안주해버리고 무릎으로 시작했던 은혜로 시작했던 그 길갈을 잊어버립니다. 승리했다고 전쟁이 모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승리 후 보금자리로 무사히 복귀하는 것까지가 전쟁의 끝입니다. 하루 영적 전쟁을 마치며 어디로 복귀하십니까? 오랫동안 기도하며 준비했던 일을 마치고 어떻게 마무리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길갈로 돌아가라고 권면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가장 겸손할 수 있는 그 자리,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셨던 그 자리로 돌아가 승리에 감사하며 다음을 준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나의 감정과 생각과 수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기를 바랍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힘주셨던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마음으로 기도할 때 단번에 빼앗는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승리 가운데 오늘 하루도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